괜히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 나 차가운 도시의 따뜻한 여잔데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 솔직하게 난 yeah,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내 맘을 보여줘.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의 손을 한번 잡을 거야. 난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하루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너무 sweet한 정말 달콤한 걸 너무 sweet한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 솔직하게 난 yeah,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내 맘을 보여줘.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의 손을 한번 잡을 거야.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 밀가루 못 먹는 하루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사랑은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겠어? 어쩌면 내 맘에 맞춰게 내게 걸어보는 건데 나는 오늘도 내게 잘 끝나게 다가가 한번 더 너에게 다시 달려가 볼 거야. 나 오늘부터 너 매일 매운 거 못 먹는 하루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먹으러 다닐 거야. 소리 질러! 그애처럼 좋아요 좀 눌러줘. 나도 너랑 말 좀 할 수 있게 해줘. 나는 불이 죽어서 오늘도 포기하고 뒤를 돌아볼 때쯤 날 붙잡는 너 너무너무 sweet한 날 정말 달콤한 걸 너무너무 sweet한 날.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볼빨간 사춘기입니다.
볼빨간 사춘기입니다.
<laughs> 네, 또 봄 콘서트 이렇게 저희가 무대를 함께 하게 됐는데 여러분 봄 느낌 물씬 이렇게 풍기나요?
예.
지금 느낌이? 짱 춥죠? <laughs> 그치만 오늘 저희 볼빨간 사춘기 노래로 여러분들 조금 따뜻하고 뭔가 봄 느낌 가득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강화 군민 여러분들 많이 오셨나요? 어디 있어요?
오.
여기!
안녕하세요.
아니, 저도 얼마 전에 강화도 왔었거든요? 몰랐죠? 친구들이랑 강화도 와가지고 막 그거 막 타고 이거 뭐지? 그치, 그거 타고 그 다음에 게장도 먹고 네, 저기 바닷가도 갔다 오고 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은 처음이었어요, 진짜.
먹고.
근데 또 이렇게 <laughs> 이 봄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니까 굉장히 기분이 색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진 씨 어때요?
아, 저는 강화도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 아마 좋은 인상으로 돌아가면 또 여길 찾지 않을까.
네. 네. 오.
오늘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강화 봄 콘서트, 봄 하면 볼빨간 사춘기잖아요. 그쵸? 여러분 저희 신곡 듣고 싶잖아요. 그쵸? <laughs> 나만 봄 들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우리 응원법이 있어요. 응원법이. 아, 알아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전주가 나오잖아요.
하나, 셋, 넷.
둘, 셋, 넷. 안지혁, 우지윤, 볼빨간 사춘기, 나만 봄, 야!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오, 잘하는데.
괜찮죠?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또롱똥.
안지혁, 우지윤, 볼빨간 사춘기, 나만 봄, 야! 오, 완전 잘해요, 완전 잘해요. 아, 중간에 간주는 그 안지혁, 우지윤, 볼빨간 사춘기, 사랑해요, 나만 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빨간 사춘기.
아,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저희 팬으로 만들어 버릴 거예요. <laughs> 기대된다.
기대된다.
자, 그럼 여러분 봄 느낌 받을 준비 되셨나요? 저희 나만 봄 들려드릴게요. 안지혁, 사춘기 나바보 안돼 그만둬 거기까지 해. 너 다가가면 너 정신 못 차려. 안돼 그만해 끝장나자. 그냥 좀 바람이 불게 놔줘. 왜 그럴까 사람들은 그냥 봄 기운이 좋아 눈치 없이 다 끌어가는 걸까. 왜 이럴까 뭐가 설렌다고 봄바람이 좋아 내 맘도 모르고 다 불어와. 바보 선샤인 완벽한 하늘 사실 너와 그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았다고 말하기가 무서워서 내 곁을 맴돌고 있는데 벚꽃도 뭐고 다 필요 없어. 나는 내 곁에 있고 싶어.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다른 사람 다 사라져라. 나만 준비됐죠? 우지요 우지요 사랑해요. 왜 그럴까 사람들은 그냥 봄 기운이 좋아 눈치 없이 막 흘러가는 걸까. 왜 이럴까 뭐가 설렌다고 봄바람이 좋아 내 맘도 모르고 다 불어와. 바보 선샤인 완벽한 하늘 사실 너와 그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았다고 말하기가 무서워서 내 곁을 맴돌고 있는데 벚꽃도 뭐고 다 필요 없어. 나는 내 곁에 있고 싶어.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다른 사람 다 사라져라. 언제 봄이 왔는지 내 맘도 모르고 봄바람이 자꾸만 불어와. 내 곁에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싶어. 내 맘을 이제 말하고 싶어. 나는 필요 없어 내 곁에 딱 붙어서 지나갈 때까지 사라져 나만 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곡은요. 이번 저희 앨범이 나만 봄뿐만이 아니라 타이틀이 세 곡이나 돼서 나만 봄, 별 보러 갈래, 그다음에 Mermaid 이렇게 세 곡이거든요.
네. 머메이드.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타이틀이 이제 별 보러 갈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laughs> 특히나 이 곡은 밤에 한번 부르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부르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되게 로맨틱한 곡이고요. 별이 있다고 상상을 하고, 네, 별이 여러분들이 별이에요.
맞네요. 너무 예쁘네요. 아, 네.
네. <laughs> 별이 있다고 상상을 하고 뭔가 별 보러 가는 느낌으로 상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저희 노래, 이 노래는 조금 약간 응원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별 보러 갈래 요렇게 요 한 부분이 있긴 있는데 어느 부분인지 좀 말하기 애매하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들어오세요. 아셨죠? 자, <laughs> 제가 힌트를 중간중간 드릴게요.
정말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이렇게 리듬도 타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되게 재밌는 노래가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별 보러 갈래 들려드릴게요. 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over me. Maybe it's like a magic. I know you my star. Saturday night. 재미없는 얘기 no beer no cheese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Your heart my soul. 어떤 너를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줘. 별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좋아하는 노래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난 별이라고 모래사장에 뛰어다녀. Yeah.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Over me. Lay over me. I see the stars over me. Maybe you got a planet. I know you got my star. Everyday night. 매일 같은 얘기 no feeling no chillin' 우리 둘만 여기에. 재미없는 사람끼리는 입 맞았나 봐. Your heart on my songs. 어떤 별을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좋아하는 노래 듣고 듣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모래 위에 누워서 저 별을 그만 세보다가 아름다워 난 우리 이 순간을 저 별에 담아서 We fell in love. See the stars, the stars. Yeah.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별이라고 모래사장에 뛰어다녀. Yeah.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별도 받겠다.
별도 받겠다.
마지막 곡 한 곡 남았거든요. <laughs> 너무 아쉽지만 저희 뒤에도 멋진 분들이 많이 공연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요.
네.
저희 5월 4일, 5일 날요 그 콘서트 하거든요. <laughs> 혹시나 모르실까봐 네, 저희 콘서트 하니까요.
네.
혹시나 오늘 노래를 듣고 아, 볼빨간사춘기 대박 짱 좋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laughs> 이렇게 찾아오시면 굉장히 소중하고 즐거운 시간 만들어 드릴 자신 있으니까요. 한 번씩 검색해보시고 많이 많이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이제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될 텐데요. 오늘 준 씨 어땠나요?
네, 일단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공유한 것 같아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 마지막 노래는 방금 전 별 보러 갈래보다 조금 더 신나게 하고 갈 생각이거든요. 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마지막까지 도와주셨으면 하는 곡이 남아있어요.
여행 들려드릴 건데요. <laughs> 조금 우리 더 가까이서 한번 노래를 같이 불러볼까요? 준비됐어요? 자, 함께 불러주시면 됩니다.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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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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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지윤. 아, 안 가르쳐줘도 너무너무 잘하네요. 그쵸?
아, 너무 좋네요.
아, 끝까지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과 사랑이 볼빨간 사춘기를 열심히 할 수 있게 만듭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봄 콘서트 함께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다음에 또 강화도에 또 불러주실 거죠?
네.
그때는 더 좋은 노래 더 많이 불러드리고 갈게요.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볼빨간 사춘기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여행 들려드릴게요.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그렇게 손을 흔들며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my heart. 이리저리 치고 또 망가지겠지요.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져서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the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 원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ear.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자, 이제 싫어요. 떠날 거예요. 노트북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난 그렇게 손을 흔들며 쉬지 않고 빛나던 꿈 같은 my heart. 이리저리 치고 또 망가지겠지요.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다 비켜 I found it. Take me to another reason 나 역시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져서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e a light, light 빛나는 my ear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쉬어. I can fly, I'm high, fly. You always, always, always fly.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e a light, light 빛나는 my ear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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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볼빨간 사춘기였습니다.
아, 우리 볼빨간 사춘기 짱 예쁘다, 짱 예뻐.
목소리 음색 너무 이뻐요, 세상에.
짱 귀여워. 야.
아.